마음의 숨 고르기. 편안한 자세로 앉아요. 눕고 싶은 친구는 누워도 좋아요. 자, 이제 눈을 감아요. 지금부터 선생님을 따라 마음의 숨고르기를 해봐요. 가슴 속에 풍선이 부풀어 오른다고 생각하며 먼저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요. 이번엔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셔요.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계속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요. 오늘도 우리 반 친구들이 무사히 우리 교실에 다 같이 모이게 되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얹은 채 내 마음을 느껴보세요. 오늘 어떤 마음이 느껴지나요? 혹시 지금 내 마음이 화가 나거나 속상하거나 슬프다면 그 마음을 잘 모아서 하늘에 후 하고 날려보냅니다. 그리고 창밖에 햇빛이 주는 따뜻하고 환한 빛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워봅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친구들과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지내기로 약속해요. 오늘 하루를 시작할 준비가 된 친구들은 눈을 뜨세요. 오늘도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요.